오늘은 스가랴 2장입니다. 구약성경 1314페이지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구약성경 1314페이지 스가랴 2장입니다. 스가랴는 학개와 동시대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건축이 536년에 시작되었다가 약 16년 동안 성전 건축이 멈춰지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요케 하시고 또한 그 동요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이루어지게 완성되게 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스가랴의 내용과 구조는 독특합니다. 학개가 1장, 2장 간략하게 두 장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것과는 달리 스가랴는 14장까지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1장부터 8장까지는 성전 재건을 독려하는 것입니다. 독특한 것은 8가지의 환상이 나옵니다. 그리고 9장부터 14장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초림에 대한 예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단하죠. 주전 470년경에 이 스가랴 선지자가 지어진 것인데 벌써 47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서도 에스겔서나 다니엘서와 같이 묵시 문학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절부터 5절까지 한 절씩 여러분들이 먼저 읽어주세요. 1절부터 읽어주세요. 시작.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세 번째 환상입니다. 측량줄을 든 사람의 환상이에요. 우리가 딱 봐도 이제 알겠죠? 딱 보면 압니다. 네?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다. 누굴까요? 측량줄을 든 사람이 누굴까요? 예수님일까요? 예수님일까요? 예수님입니다. 잘 맞추셨습니다. 2절 봅시다. 시작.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가신 거예요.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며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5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 영광이 되리라. 세 번째 환상입니다. 측량줄을 든 사람의 환상이에요. 첫 번째 환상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셨고 또 넷벌의 환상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괴롭히는 자들을 회파시킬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셨다면 세 번째 환상의 내용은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측량줄을 가지고 예루살렘 성을 가로 너비를 재는 거예요. 그런데 독특합니다. 여러분 보통 아파트도 보면 요즘에 사람들이 담을 만들잖아요. 보통 집하면 담이 있죠. 성하면 성곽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곽 안에 성읍이 있는 거죠. 혹시 이런 데 가보셨나요?
저기 전라도 같은 데 보면 낙안읍성 이런 성읍이 가면 성곽이 있어서 사람들이 다닐 정도의 성곽 위를 있고 그 안에 성읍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번에 예루살렘 성을 세우실 때는 성곽이 없이 성읍을, 예루살렘 성읍을 만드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하여 두 가지로 밝혀 말씀하고 있어요. 4절에 보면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축복하셔서 사람과 가축이 많아질 텐데 성곽을 뛰어넘는 엄청난 사람과 가축의 수가 늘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한 성곽의 규모로는 하나님의 축복을 감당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같은 지역에서 목축을 할 때 이 가축의 수가 늘어나니까 같은 목초지에서 같이 목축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서로 헤어지기로 하죠. 먼저 아브라함이 롯에게 네가 먼저 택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롯이 물이 풍부한, 목초지가 풍부한 소알 땅을 바라보면서 그걸로 떠나갑니다. 좋은 곳을 먼저 선택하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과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보이는 모든 땅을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다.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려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이건 어찌 보면 역설법입니다. 사람이 여러분 땅의 티끌을 셀 수가 있어요? 없어요? 못 세어요. 그러니까 땅의 티끌을 셀 수 없을 것 같이 너의 백성의 수도 셀 수 없을 만큼 내가 축복하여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가 되었던 것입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을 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바로 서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최선을 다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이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입을 넓게 열고 하나님의 풍성함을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곽이 필요 없는 이유에 대해서 5절에 보면 5절 한번 읽어볼까요? 5절은 좀 중요하니까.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보통 여러분 성곽이 필요한 이유는 어찌 보면 보호, 그러니까 적군을 방어하기 위한 목적도 성곽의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게 필요 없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불이 되셔서 성읍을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이 비슷한 이야기가 여러분 그 엘리사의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도단성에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엘리사가 그 사환에게 이야기하죠. 우리 함께한 이가 저들과 함께한 사람들보다 많다. 눈을 열어서 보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그 도단성을 둘러싸고 있는 것을 사환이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엘리사는 항상 그것을 보고 있었던 거죠. 하나님 불말과 불병거가 자신을 지키고 보호하고 있음을 그가 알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항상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며 우리를 항상 안전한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요, 생전 그런 경험을 하지 않았는데 오늘 치과를 가다가 엘리베이터에 갇혔었어요. 이게 엘리베이터가 쫙 올라가다가 갑자기 덜컹 멈추더니 아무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이 전화기가 열려서 전화를 해서 열어주는데 뭐 저는 솔직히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왜냐하면 뭐 가만히 있으니까. 근데 이 병원에서는 제가 연락한 병원, 제가 가야 될 병원에서 내가 엘리베이터에 지금 당신네 가다가 갇혔다 그러니까 이 병원이 난리가 난 거예요. 전화가 와서 안정을 취하시. 아, 나는 편한데. 나는 안정을 취하고 있는데 다만 인터넷이 안 돼갖고 그게 좀 답답하지 가만히 있는데 그냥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사람이 갑니다. 그게 더 불안한 거죠. 뭘까 생각해보면 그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처음에 무섭더라고요. 그냥 덜컹하고 서버리는데 그리고 고장입니다. 탈출하십시오. 이러는데 어딜 탈출합니까? 갇혀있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자들은 그러한 하나님의 절대 평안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얼마나 큰 박수를 받았는지 몰라요. 나오는데 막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항상 하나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불같은 능력으로 보호하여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하는 자에게 지혜도 주시고 명철도 주시고 능력도 주셔서 우리를 반드시 높여 주실 것입니다. 6절부터 우리 9절까지 읽도록 하죠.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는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 있습니다. 시작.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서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
보통 북방은 바벨론 혹은 이방 민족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근데 왜 이방 땅에서 도피하라? 여러분, 디아스포라 사람들 중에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사람들은 5만 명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북방 땅에 머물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 땅에서 속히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수치를 당하는 거죠. 그 자신들이 섬김을 받던 그 민족들에게 노략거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핵심절은요, 7절이에요. 7절. 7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아이고 제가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8절입니다. 8절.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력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여기가 조금 해석이 어렵긴 한데요. 영광을 위하여 나를, 여기서 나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나를 너희를 노력한 여러 나라로 보낸다. 그런데 너희를 범하는 자는 누구의 눈동자를 범한 자라고요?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한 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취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귀하게 여기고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신체에서 가장 중요한 신체 중에 하나가 이 눈이라는 거죠. 눈. 그래서 눈은 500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시력을 잃게 되면 일상적인 생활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시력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여기시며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32장 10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자기 눈동자와 같이 지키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귀히 여기시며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간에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사랑하시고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넘어지나 쓰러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0절부터 13절까지 읽도록 하죠. 이 10절부터 13절까지는 묵시문학적, 즉 종말의 현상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 당시에 스가랴가 살고 있던 그 시대의 상황에 맞는 메시지가 1차적인 메시지라면 궁극적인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그리고 또한 재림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10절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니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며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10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시온의 딸이라는 것은 1차적으로 예루살렘에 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이 노래하고 기뻐하라. 왜 노래하고 기뻐해야 하는가? 이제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고 너희 가운데 머물 것이기 때문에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한 올바른 이해, 그 지식의 바탕으로 하는 올바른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과장이 있었습니다. 과장. 이분이 완전 워커홀릭이에요. 일중독자입니다. 그래서 매일 그냥 회사 중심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인정을 받았겠죠. 근데 어느 날 회사의 중요한 프로젝트를 이 사람이 맡게 돼요. 그래서 전체 미팅을 하는데 TF가 구성이 돼서 미팅을 하는데 직접 회장이 나와서 그 사람이 하는 그 프로젝트의 PPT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회장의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과장을 불러다가 직접 칭찬하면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전심으로 다 후원해 줄 테니 절대로 일에 대해서 포기하지 말아라. 이렇게 격려해 줬습니다. 이 말을 듣고 과장이 와서 밤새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왜? 회장이 자기를 인정해 줬기 때문에. 회장이 자신을 후원해 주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일로 인해서 기뻐서 잠을 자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인정받았구나. 오너한테 인정받았구나. 오너가 이제 나를 뒤에서 후원해 주는 거야. 이것 때문에 잠을 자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머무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믿으면 그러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무슨 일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나에게 능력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으면 우리가 항상 그 안에서 기뻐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하나님으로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소원을 이루어 주셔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성령이 부어주시는 기쁨이 있어요. 이게 하나님 여호와로 인한 기쁨입니다. 그 기쁨 가운데 항상 감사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 넘치도록 우리의 삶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한편 10절에서 13절까지의 내용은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에 대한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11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그날에 많은 나라가, 그러니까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방 국가들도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이다. 이게 예수 때 초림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13절 다 같이 읽어보세요. 13절 시작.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거룩한 처소는 하나님의 성소지요. 하나님의 성소에서 일어나신다라고 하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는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기 위하여 일어나신다, 활동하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악한 자들을 심판하셔요. 그러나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에 대하여 비추어 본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심판주로 재림하셔서 반드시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셔요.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먼저 영혼에 대한 심판을 하시겠죠. 백보좌 심판에서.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은 음부로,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심판이 있죠. 행위, 상급에 대한 심판인 것입니다. 우리가 행한 일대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큰 면류관을 받고 하나님과 영원히 왕노릇하며 살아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죠. 천국은 슬픔도 눈물도 고통도 애통하는 것도 없습니다. 헤어짐도 없습니다. 그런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안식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임함을 바라보시면서 항상 믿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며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정말로 감사합니다.